네, 반갑습니다. 소리 들리시면 3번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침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방송 시작하죠. 예, 정말 좋은데 미치겠네. 사돈에 팔촌까지 전하라. 예, 명령을 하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작년, 재작년이죠 벌써? 2020년 연말에 사돈의 팔촌까지 주변에 지나가는 아저씨를 붙잡고 예, 구독자, 구독하라, 구독하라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는데요. 예, 오늘 아침 뭐 이런저런 뉴스를 보다가 예, 여러분만 기회를 얻을 게 아니라 예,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예, 암호화폐 지금 투자하라. 예, 지금 투자하지 않으면 후회한다. 예, 이런 얘기를 주변에 많이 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를 틀었으면 좋겠는데, 예, 저도 이 노래 상당히 좋아하는데 이걸 틀어도 되나?
후회하고 있다면 깨끗이 잊어버려.
나중에 이제 제가 저기 라이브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가위로 오려대는 것처럼.
예. 벌칙으로 이걸 해야 되나? 예. 일단 아침에 그 한번 로켓포를 한번 쐈는데요. 예. 아침에 한번 쫙 쏴가지고 예, 39,000대로 39444 <laughs> 이렇게 나오는데, 예. 일단은 간밤에 여러 가지 뉴스 중에 하나 나온 게 유럽연합이죠. 예, 유럽연합에서 나온 거. 유럽연합이 비트코인 채굴 이거를 금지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예, 투표 결과 예, 반대, 예, 금지, 예, 사실상 예, 여기 이제 나온 거 유럽 의회가 비트코인 채굴에 대한 사실상 금지에 반대표를 던졌다. 그래서 예, 일단은 무산이 됐는데요. 예, 뭐 여기에 일단은 시장에 안도감을 줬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그런 부분 간밤에 지금 시장 흘러가는 거 보게 되면 지금 여러 가지 변화들이 있는데, 일단은 최근에 급등했던 금값, 금 하락, 그 다음에 유가도 130달러까지 올라갔다가 어젯밤에 일시적으로 100달러까지 내려왔는데 유가도 빠지고 있고, 주식도 하락, 다 빠지고 있죠. 다 빠지고 있는데 주식도 빠지고 금도 빠지고 유가도 빠지고, 그런데 암호화폐는 쫙 이렇게 지금 올라오려고 하는데, 몇 번을 말씀드리지만 지금 여러 가지 투자 상품이 있다. 다양한 투자 상품. 투자 상품이 여러 가지가 있는 거죠. 그런데 달러 99.12, 뭐 금리가 이제 올라간다라고 하니까 달러도 올라오고 미국의 국채 수익률 2%대까지 지금 올라와 있고, 그런데 비트코인 가격은 올라오고 있고요. 금 가격 최근에 2000달러 위로 급등했다가 금 가격 빠지고 있는 거. 주식시장도 부진하고, 암호화폐가 돋보인다, 선전하고 있다, 이런 건데요. 계속 얘기 드렸던 것 중에 하나는 주식시장에서 암호화폐로 자금이 이동될 것이냐. 이동된다. 이동된다. 암호화폐 쪽이 부각될 수 있다. 디커플링 될 수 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돈이 이동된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 거냐. 똑같은 얘기를 몇 번씩 해드려야 돼요. 부동산, 채권, 은행에 있는 거, 주식시장, 금, 주식 빠지고 금도 빠지고, 비트코인은 올라갈 것이다. 전체 자산이 500조 달러. 근데 비트코인은 1조 달러밖에 안 된다. 요만한 거다. 이만한 시장에 요만한 쪼만한데 이것이 점점 점점 커질 것이다. 지금 바로 아직도 투자를 하지 않고 있다면 적극적으로 투자해야 된다 라는 사실을 사돈에 팔촌까지 전하라. 주변에 사돈에 팔촌까지 이 사실을 알려드리라 라는 겁니다. 좋은 일 많이 하시라고 주변에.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고요. 여러 가지 뉴스들이 있고, 그런데 이번 주는 어찌됐든 3월 17일, 오늘 밤 내일 밤 해가지고 3월 17일 3시에 미국 금리에 대한 얘기가 나올 텐데요. 금리 결정 이후에 시장이 어떻게 될 거냐. 금리 결정 이후 3월 17일 03시 이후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라. 나쁠 일이 없다. 나빠질 게 없다라는 거고요. 저가들의 반란이 펼쳐지고 있다. 저가들이 지금 먼저 그냥 쫙 좀 시뻘겋게 저가들이 좀 움직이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작년 사태, 작년 사태라고 해야 되나? 예, 작년에 예를 들면은 뭐 여기 벌어졌던 요 현상이 있죠. 짠짜라짠 짠짜라짠 짠짠. 예, 이렇게 치고 올라왔던 거. 작년 2월, 3월, 예, 3월이죠. 2, 3월. 2, 3월 달에 저가들의 난리 부르스가 있었는데 그런 현상이 3, 4월 또 한번 저가들이 미친 일이 벌어지느냐. 예, 일단 약간 뜸들이고 있다. 예, 그런 측면에서 저가들의 움직임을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먼저 움직이는지. 예전에는 큰형님이 먼저 가고 그 다음에 메이저가 또 움직이고 그 다음에 alt가 움직이고 초저가 이런 것들이 순서적으로 이렇게 움직였는데 작년에도 저가가 먼저 2월달 3월달에 펼쳐졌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 고가가 나온 거 여기죠. 4월에 비트코인이 나중에 저가, 그 다음에 비트코인, 그 다음에 움직인 게 메이저가 5월에 움직였죠. 메이저는 5월 달에 움직이고 순서가 바뀌었는데 저가 2, 3월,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 4월, 그 다음에 메이저 alt들이 5월 달 이런 순서로 움직였는데요. 또 저가가 먼저 움직일 거냐. 네, 지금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 치고 올라올 거냐. 이런 순서, 네, 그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체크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아침에 나온 뉴스 중에 최근에 이 조각 투자 관련돼서 음악 저작권 반토막, 짭짤했던 조각 투자가 쓴맛이다. 2030 세대 100만 명 투자 주의, 난리가 났다라고 하는데요. 조각 투자, 음원 저작권이죠. 조각 투자 시세가 작년 8월에 고가 대비해서 지금 송아지 값도 떨어지고, 뭐 음악 저작권 이것도 지금 빠져서 또 2030 세대들이 이쪽에 상당히 관심이 있었는데 여기서도 또 개박살이 난 것 같아요. 이렇게 났는데 일단은 여러 가지 투자처가 있다. 자녀들한테 암호화폐 투자와 관련돼서 이런저런 얘기들을 전해주시라고 했는데, 어쨌든 몇 분 안 되는 거니까 18분짜리 영상입니다. 18분짜리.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 건지, 뭐 청년 희망적금 이런 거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확히 아시고 투자했으면 좋겠다라는 거, 그거 좀 참고했으면 좋겠고요. 지금 계속 못 가고 못 가고 못 가고 그랬던 자리를 과연 이번에 여기서 계속 걸리는 거죠. 45,000 뭐 이런 데서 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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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는데 여기를 뚫어줄 거냐, 이번 주 이벤트 이후에 돌파가 나올 거냐. 일봉 이렇게 보게 되면 지금 여기서 못 가고 못 가고 못 가고 했던 이 부분, 여기가 계속 걸리는 자리인데요. 45,000달러, 45,000달러. 일단은 뭐 4만부터 회복이 돼야 되는데 4만, 45,000 회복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긴 한데요. 이 중에서 하나, 최근에 데이터들을 보게 되면 어떤 것들이 있냐면 지루하고 답답하지만 괜찮다. 이거 뭐요? 이씨 안 나와. 왜 안 나오는 거예요 이거? 예. 지루하고 답답하시지만 데이터들을 잘 보시게 되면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일단은 비트코인 홀드되고 있는, 안 팔고 있는 비트코인의 양이 지난 4년간 최고 수준이다. 장기 보유 경향이 확산되고 있다. 왜? 뭐 꾸준히 올라가니까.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지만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안 판다. 나중에 살 수가 없다. 이런 얘기잖아요. 홀드하고 있다.
계속 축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시장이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그래서 내려져 있지만 꾸준히 장기 보유로 가고 있다라는 거, 그것도 좀 참고했으면 좋을 것 같고, 개인 투자자들 1BTC 이하 개인 투자자 2021년 11월 이후 42,000 비트코인을 매입했고, 이게 총 공급량의 5%, 계속 장기 보유 증가 추세에 있다라는 거, 나중에 못 산다는 거예요. 지금 투자하지 않으면 후회할 것이다 라는 거. 10, 100 비트코인, 이것도 마찬가지고, 지금 계속적으로 매집이 되고 있다라는 거, 계속 산다는 거잖아요. 그런 거고, 지금 전체로 봤을 때, 여기 지금 비트코인 화폐별로 통화별로 비트코인 거래량, 당연히 뭐 USDT하고 스테이블 코인 쪽이 많죠. 50% 비중이긴 한데, 유로화 3%, 엔화 유로화 3%대예요. 원화는 3.3%. 원화 비중이 빨리 좀 더 높아졌으면 좋겠다. 결국은 2100만 개라는 비트코인, 희소성 점점 점점 사기 어렵다. 그래서 가격이 올라가는 거다. 요 사실을 명확히 아신다고 하게 되면 왜 사야 되는지, 왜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를 아실 수 있겠다라는 거, 그런 걸 좀 보시고, 지정학적 사건에 영향을 미치는 거 뭐 괜찮다, 그렇게 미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뭐 금하고 비트코인 상관관계 떨어지고 있다. 지금 최근에 어쨌든 금 가격이 요동을 쳤긴 쳤는데요. 금 가격 2000달러까지 쫙 올라갔다가 금은 다시 떨어지고 있는데, 그에 비해서 암호화폐 비트코인의 가격은 큰 흐름이 없었던 거죠. 지금 뭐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있지만 요거를 좀 다 지워볼까? 이렇게 좀 안 보이게 해서 확실하게 딱 두 개만 놓고 보시면, 금하고 이렇게 보면 금 가격이 이렇게 올랐다가 빠지고 있는데 비트코인의 가격은 어떻게 보면 그대로 있는 거죠. 금하고의 관계성. 그 다음에 주식. 어쨌든 주식은 지금 떨어지고 있는 건데 이건 그대로 있는 거고, 이런 것들이요. 차별화 될 수 있다라는 거. 그 부분도 좀 봤으면 좋겠고, 유럽 시장이 중요한데요. 유럽 시장 어쨌든 이게 법안이 법안 금지 요거 나가리가 됐죠. 이게 만약에 통과가 됐으면 리스크가 상당히 있었을 텐데 유럽이 지금 세계적으로 가상화폐 거점이 될 수 있다. 거래량 점유율도 점점 점점 늘어나는 추세인데 여기서 이거를 채굴 금지 이렇게 쓰면 좀 엄청나게 또 시장에 타격을 줄 수 있는데 그 부분도 좀 해소된 것도 시장에 긍정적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지금 투자 심리가 심리 공포에 살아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투자 격언에 지금 극도의 공포, 극도의 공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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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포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계속 공포에 있지 않다. 최근 1년간으로 보게 되면 어쨌든 1년간으로 본다 하더라도 공포에 있다가 80 이런 데도 올라오는 거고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거고 지금 상당 기간 이 바닥권에 있는 기간이 여기보다 길다. 빠질 만큼 빠졌고 가격도 지루하게 만들어 놨는데 축적하고 있고 계속 홀드하고 있다. 홀딩. 이건 뭔 소리요? 이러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 부분을 기억을 좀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지나간 걸 보게 되면 뭐 그런 역사가 있는 거죠. 지루하게 지루하게 뭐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하는데 그러다가 결국은 한번 이렇게 올라오는 거고, 이게 2018년도 얘기니까 지루한 형상을 좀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도 이런 부분 지금 상당히 많이 있는데 결국은 한번 80, 90으로 올라온다. 그러니까 지금 사라! 공포를 줄 때 사라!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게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 다른 부분들은 이번 주 FOMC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크게 염려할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지금 4만 이하에 있을 때 4만 달러 밑에, 그 다음에 5천만 원 이하, 5천만 원 밑에 있을 때, 이럴 때가 오히려 뭐 투자하기에 좋은 시기라고 보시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진행을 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어제부터 저녁 방송 시간을 주간시황, 핫 이슈, 뭐 투캅스, 그 다음에 코린이 방송, 요거를 이제 저녁 5시로 변경을 했는데 변경을 하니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주간시황이 4,000, 지난주에는 3,700, 지지난주에는 3,300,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 거, 시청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어제 그 방송한 거 댓글도 보니까 많이 의견들이 좋은 것 같아요. 종목을 찝어서 차트를 설명해주고 공부가 된다. 하여튼 의견들을 많이 제기해 주시면, 댓글을 많이 좀 달아주시면, 어쨌든 뭐 종목을 찝어서 설명도 해주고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좀 더 많이 해드릴 테니까 의견을 많이 많이 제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제 뭐 상당히 댓글들이 많이 올라와 있는데, 댓글이 의견이 좀 많았어요. 그러니까 의견을 좀 많이 달아주시고, 어제 뭐 종목에 대한 것들을, 이것저것 한 6개 해드렸는데, 의견을 많이 주시면 종목에 대한 얘기들도 좀 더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고, 오늘은 주간 한 이슈, 상관이 없어요, 코리언님. 부도가 나든지 말든지, 신경 안 쓰여도 된다고요. 그러시고, 신경 안 쓰여도 됩니다. 그 다음에 가급적이면 질문은, 아침 방송 시, 질문을 하지 마시고 방송 시에는 상담이 불가합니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댓글에다가 댓글로 상담을 남겨주시면 그렇게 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주시고, 어제도 잠깐 공지해 드렸는데, 이번 주죠. 이번 주 토요일 날 강의하는 거, 공지가 텔레그램 방이나 여기 나갔을 텐데요. 카톡방하고 텔레그램 방에, 이번 주 일요일 날 예, 이번 주 일요일 날, 요놨나? 예. 이번 주 일요일 날 부산 강의하는 거, 예, 카톡방이나 텔레그램 방에서 안내가 나가고 있으니까, 예, 이것도 참고하셔서, 예, 어쨌든 강의 진행하는 거, 예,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예, 그렇게 해주시고, 예, 뭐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고, 예, 사돈에 팔촌까지, 예, 사돈에 팔촌까지 요 사실을 좀 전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신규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예, 코린이 방송, 코린이에 대한 알려드리는 거 꼭 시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주시고요. 예, 뭐 장 자체가 지루하게 흘러가다가, 예, 머리를 탁 치들고 올라가는데 4만 회복이 오늘 되는지, 예, 4만 달러 위쪽으로 올라가는지 이렇게 좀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 5천 위로, 예, 어제 주간방송에서 설명드렸는데 5천만 원, 예, 5천만 원대로 올라오게 되면 금세 5천, 5,500 순식간에 올라올 수 있다라는 거, 예, 참고해 주시고, 어제 주간 시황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예, 주간 시황, 예, 꼭 참고를 하시라. 매주 월요일 날 5시에 주간 시황 방송이 나가는데요. 예, 주간 시황 참고했으면 좋을 것 같고, 홈페이지에 올라가 있죠. 예, 홈페이지에 가시면 시황 연구소 알림에, 네, 시황이 올라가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연구소 알림에 시황이 올라가고 있는 거, 네, 이런 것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화요일도 힘차게 출발하시고, 예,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 계시면 구독 눌러주시고, 예, 저녁 이따가 또 5시에 주간 한 이슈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고요. 고맙습니다.